혼인서약서.
황금 같은 주말 귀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주신 여러분들 앞에 저희 부부는 다음과 같이 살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하나, 엠비티아이 제이로 계획적으로 사는 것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계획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준비성이 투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하나, 게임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주말 중 하루는 새벽 늦게까지 게임할 수 있는 자유시간을 주겠습니다.
둘, 대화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퇴근 후 사소한 일상까지 모두 공유하는 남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둘, 미니멀 라이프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불필요한 물건들은 과감히 버리겠습니다.
셋, 더위를 많이 타는 아내를 위해 수족 냉증으로 차가워진 손발을 내어주는 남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셋, 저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저를 닮은 아기를 낳겠습니다. 기쁠 때는 서로의 행복이 되고 슬플 때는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둘이 아닌 하나로 평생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신랑 김성수,
신부 나홍비.
성수야, 우리 딸과 인연을 맺어 우리 딸과 만남을 가져 결혼을 해줘서 먼저 고맙다. 여기 둘째 딸 라홍비는 우리 부부와 우리 가족에 없어서는 안 된 약방의 감추 같은 존재였습니다. 언제나 분위기 메이커였습니다. 집에 주말에는 모든 먹을 것을 다 사주고, 때로는 웃게 만들고, 때로는 오토바이 헬멧을 쓰고 춤을 추기도 했습니다. 홍비야, 우리 부부로, 우리 가족으로 태어나줘서 고맙다. 그리고 잘 키워줘서 고맙다. 그리고 결혼해줘서 고맙다. 우리 홍비는 애교쟁이였습니다. 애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성수야, 좋겠다. 너에게 이제 애교가 돌아가는구나. 성수야, 홍비야, 진심으로 결혼 축하하고 사랑한다.
성혼 선언. 신랑 김성수 군과 신부 나홍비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친척 그리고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서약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히 성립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신부의 절친한 후배 사회자 이유빈.